무슨 일일까요? 바람 불고 추운 날 풍선을 흔들며 양쪽에 서서 환영해주고 계신 이곳은 충북 진천의 화랑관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라고 하는 자원봉사자들의 한마음대회가 있었던 날이었는데요. 행사장에서는 기념 퍼포먼스와 공연, 경품 등 다양하게 진행되었고 야외에서는 게임을 하고 선물을 받는 이벤트도 있었답니다.
이번 행사를 통해 또 하나의 소중한 만남과 약속된 미래, 그리고 자원봉사라는 새로운 비전을 담아 카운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앞에 함께해 주신 분들 잠깐 네, 그 로고에 손을 한번 얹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그럼 하나, 둘, 셋!
네, 소중한 만남, 약속된 미래, 자원봉사.
제이십일 회 충청북도 자원봉사 한마음대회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함께 노래하고 즐겼던 하루였습니다.